자, 520번 봅시다. 도형이네요. 도형은 얘를 얘로 했다는 거는 점으로 바꿔. 점으로 바꾸면, 자, 어떻게 이동하라는 거냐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거죠. 이게 점으로 바꾸면 반대로 해야 돼. 이동에 의하여 요 놈으로 옮겨졌대요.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결론이 됐다는 거야. 그럼 그 전에 어떤 식이었었냐, 요걸 찾으라는 거거든요. 그럼 요 거꾸로 요걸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반대로 해야겠지. 그럼 x축으로 얼마큼 이동해야 되겠어요? 이만큼. y축으로는 얼마큼? 이만큼 이동하면 돼. 자, 그러면 얘를 이 규칙에 의해서 옮기면 반대로 넣으라고 그랬지? Y 대신에 y 빼기 3은 x 대신에는 x 플러스 2제곱, 이걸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정리하면 답이 되겠네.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인데 마이너스 4x가 되고요. 플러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넘어갔으니까 없어졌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물어보는 말이 지금 좀 다르네. 자, 다음 523번. 자, 이거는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X축으로 m만큼이니까 y축으로 m만큼이니까 점의 이동이죠. 반대로. 도형이 될 때는 반대로. 얘도 반대로 이렇게. 그리고 이거 정리해서 이랑 비교하라는 거네. 정리해서 비교해보면 2mx 상수항들 다 L로 집합. 자, 이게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니까 m은 2. 그러면 6 더하기 n이 5가 돼야 되니까 n은 마이너스 1 합치면 1이 되겠네요. 523번에. 자, 526번. 자, 미지수로 평행이동한 식을 찾아요. 그리고 대입하면 되겠는데요. Y축으로는 b만큼이니까 도형이 늘 때는 반대로, 그 다음에 x도 반대로 이렇게 되겠어요. 자, 정리하기 귀찮으니까 대입할게요. X에 0, y에 5 넣는다. A제곱. 그 다음 1하고 2 넣는다. 2 빼기 b는 제곱. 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연립방정식이에요. A가 좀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기역식에서 B는 인 거죠? 그래서 이거 니은에다 대입해요. 2 빼기 5 빼기 A 대신에 B 대신에 이거 넣고 이거 전개.
1 빼기 2a 더하기 a제곱. 자, 이것도 넘어가면 마이너스 3 플러스 a제곱은 a제곱이 없어지네요. 그래서 넘어가 볼까? 2a는 계산 실수 안 하게 a가 2가 되겠어요. 자, 그럼 다음 a가 2인데 지금 뭐 뭐 구하는 거냐? A 2하고 b도 구하는 거네. 4 넣으니까 1. 그래서 답이 3. 자, 528번.